뭐야? 아, 이것들이 뭐냐면 이 누나가 미국에 살고 있는데 제가 길이 집에 지금 한 몇 주간 신세 지고 있는 거 알고 누나가 배송을 보내줬습니다. 이렇게 휴지, 물티슈, 햇반, 고기들. 오늘 그냥 뭐 이걸로 제가 다른 거 안 하고 그냥 현길이한테 밥 한번 해주겠습니다. 그때까지 많이 사줬었거든요. 참고로 저희 집이랑 현길이 집이랑 초등학생 때부터 아래 윗집이라서 다 아는 사이거든요. 다 아는 사이라서 누나가 현길이 집들이 선물로 이렇게 보내줬습니다. 뭐 하고 있는데?
잘 안 풀리네.
지고 있나?
내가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니거든.
여튼 저희 누나가 보내줬으니까 우리 감사 인사 한마디만 해줄 수 있나?
누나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성의가 없다. 잠시만. 누나 정말 일단 감사 인사를 제대로 드려야지 또. 누나 정말 감사합니다. 뭐 한대. 그건 실례다 민골.
야, 19 보이세요? 19. 1kill하고 9death 했단 말입니다.
그만큼 남들을 위해서 내 희생을.
일단 오늘 저거 고기 왜 일어나는데?
끝났다 이미.
<laughs>
답이 없다. 원딜 왜 이리 못하냐?
찍기 없지?
찍게 있지.
다 샀네?
응.
야. 아, 제가 사기당한 계좌 외에 왜 운데?
아니다. 미안하다. 친구의 아픔을.
사기당한 계좌 외에 제 명의로 된 다른 계좌는 풀렸거든요. 그래서 돈이 조금 생겼어요. 이때까지 너무 많이 얻어먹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쏘겠습니다. 뭐 먹고 싶노? 니 고기랑 같이 먹을 파절이? 이런 거.
돈 좀 들어왔는데 풀떼기밖에 안 주는 거 봐.
가자, 일단 출발하자.
어디 가는데?
트레이더스 이따가 좋은데. <laughs> 가자.
진짜로? 오. 진짜가 장난이다.
아, 진짜 가자고.
오. 지금 여기 명지 최고의 호재가 뭔지 아나?
뭔데?
여기 바로 버거킹 생겼거든? 이게 생긴 지 지금 일주일밖에 안 됐어.
오. 아.
여기가 지금 맛이 기가 막히다고 소문났다.
아니, 먹어본 적 있나?
아니, 소문났다고. 퇴근길에 여기 줄 저까지 서 있다니까? 여기 들어오려고.
진짜로? 아, 진짜 장난이야.
아, 진짜? 나중에.
오케이. 지금 여기는 명지 스타필드 이마트 트레이더스입니다.
아니, 뭘.
고기랑 같이 먹을 만한 스시.
스시랑 고기랑은 좀 에바, 애가. 저기가 스파게티 맛집이거든. 그래서 간단히 살짝 한 입 하고 갈까? 여기 또 콜라가 기가 막혀. 우리가 직접 따라 마실 수 있는 콜라거든.
아주 그냥 오늘 짝짝 뽑아 먹으려고 하네 오늘.
그거.
이거 하나랑.
맞아, 우리 고기 먹어야 되니까 많이 먹지 말자. 콜라가 단 500원.
진짜네? 야, 내 지갑 안 들고 왔다.
장난이가. 나 지금 안 들어간대?
스마트 결제.
니 뭐 훔치러 온 사람 같노? 야, 이거 신기하다. 폰으로도 계산이 되구나.
아, 이렇게 음식을 주문한 후 자리를 잡아서 앉으면 됩니다.
응. 여기 뭐 처음 와본 사람처럼 이게 너무 <laughs> 야, 나 씨 <laughs> 미친 거 아이가니.
아니, 패딩을 입으면 덥고 벗으면 춥다니까. 아, 그럼 긴팔 입어야겠구나. 콜라는 어떻게 하고?
콜라 저기서 그 컵 받아먹는다.
신기. 아, 얼음이 안 나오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아, 저쪽 옆에 그 기계 이번 기계 잘 나온다.
오. 아, 그래?
응.
아, 진짜네.
어.
Shrimp and bacon 빵입니다 이게. 따라다라따. 이 빵에다가 새우를 올립니다. 그 다음에 베이컨도 올려주고, 그 다음에 스파게티를.
음.
크리스마스구나.
뭐 살 건데?
이제 과일 채소.
오.
토마토 물래?
아니, 과일은 집에 좀 있긴 하다.
계란 물래?
계란도 집에서 좀 들고 왔다.
얘 있네, 얘 있네. 오, 소스까지 있네. 이거 얼마 하네?
4,900원.
또 깻잎.
근데 나는 쌈을 안 싸먹어서 니 먹을 건 먹고.
버섯. 버섯.
내가 버섯을 안 먹어서 니 먹을 건 먹고. 그럼 혹시 이거 하나 사러 왔나?
계속. 이제 뭐 살래? 아, 니가 말을 해라. 내가 오늘 다 쏜다 오늘.
<laughs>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뭐 살래?
어?
뭐 살래?
목소리 왜 이렇게 작아지냐?
<laughs>
좀 가격이 있었나 보네. 야, 이 술 맛있겠네 이거. 야, 이거 금색깔 뭐냐 이거?
와인 한잔 할래 이거?
이 칸틴에 보니까 프랑스 그
모스카토. 모스카토가 뭔지 아나? 화이트 와인이야. 탄산 와인이지.
오.
또띠아.
또띠아 맛없더라.
족발.
족발 진짜 맛없더라.
스시.
여기서 제일 맛없는 게 스시. 오야야야야야, 이거 붙여봐.
오, 이거 좋아하나?
이건 나도 먹지.
진짜.
근데 위에 뭐가 얹어져 있는 건데? 회가.
회. 회만 내가 건져 먹을게. 네가 유부초 먹어라.
오케이, 콜.
나이스. 음료수는?
음료수 제로 콜라 사갈까?
이거다, 이거다.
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진저에일 기억나나?
오! 미국에서 먹었던 거?
그래, 그래.
무조건 사야지 그러면.
요즘에 이게 들어오구나. 이 진저에일이 미국 사람들 감기 걸렸을 때도 먹는데요. 탄산음료.
핫도그 이런 거 없나? 핫도그 데펴서 먹을 수 있는 거.
핫도그 있네 여기.
전자레인지 1분 30초 정도 에어프라이어.
맞네. 니 살래 이거?
오.
맛있어요.
근데 아니 이거를 그러면 갖다 놓자. 어차피 핫도그 샀잖아.
왜?
니 이거 담은 것만 해도 지금 벌써 한 4만 5만 넘었을걸?
진짜 많다. 이거 10,000원.
저거 2만원, 벌써 4만원.
10,000원이네?
어.
갖다 놓을까?
아, 그러니까 <laughs> 이거 소세지 하나 갖다 놓자.
아, 갖다 놨네.
이 정도면 충분하다. 무리하지 말자 우리. 야, 이거 좀 나오겠는데?
얼마 안 나온다.
자, 카운터 번호 있으세요?
니 귀가 빨개졌는데 갑자기.
아, 이제 뭐 라면만 먹고 살아야지. 짠! 오늘 산 겁니다. 스시, 파절이, 핫도그, 진저에일, 빵 맛있겠다. 빵은 지금 바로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안에 슈크림이 가득해요 이게. 너무 너무 시간이 이제 한 6시쯤 됐어요.
그런데 저 버거킹 안 먹나?
그래가지고
명지 최고의 호재. 버거킹 안 먹고 그냥 지나침? 이거를?
자신나? 진짜지? 먹는다 진짜.
여기가 또 새로 생겼잖아.
어?
그래가지고 진짜 요리 잘하는 사람들 많이 왔다네.
어?
버거 진짜 기가 막히게 잘 굽는 사람들 많거든.
아니 진짜가 뭐 장난이다.
아, 미국. 야, 니 그림 좋네.
오늘 고기 구워 먹을 수 있는 거 맞나?
아, 충분하지.
뭐 미국 매점 같다.
그니까 진짜 일 들고 올까? 미국 느낌 낼래?
어?
혹시 니 지금 가격 보고 당황한 거 아니지?
아니다. 주니어 먹자.
만나겠다, 만나겠다.
난 이 버거킹 감자튀김 별로야.
어, 진짜로? 나는 진짜 좋아하는데?
난 감자튀김 롯데리아가 제일 맛있다.
나 롯데리아 감자튀김 되게 싫어하는데.
텁텁하다. 약간 닭가슴살 먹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아, 그렇게 느낄 수도 있겠다. 그럼 이거 내가 다 먹어도 되나? 맛없다면서. 그거 빨리 때라 때라.
<laughs> 나 화이트 갈릭 버거. 뭐 새로 나온 신메뉴랍니다. 버거는 참 맛있네. 갈릭이 후레이크다, 후레이크.
이거 해줘야지.
배 안 부르나? 배 터지겠다 진짜.
<laughs> 그거 있잖아, 아까 니 저 뭐냐, 초밥? 저 공원 앞에 저기 또 기가 막힌데 앉아가지고 좀만 뜯어먹을까?
니 고기 먹기 싫지?
아니 아니, 거기 뭐야지? 뭔데?
자, 이렇게 왔습니다. 근데 진짜 너무 배부른데? 길이, 내 생각에는 말이야, 다음에 먹자.
어. 아니다 아니다, 누나한테 죄송스러워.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맛있게 먹어야지.
그럴까? 그럴까? <laughs> 아, 내 진짜 배불러서 못 먹겠다.
야, 그냥 이거 우리 이거 먹자.
와.
이거
이 정도면 좀 들어갈 수 있지. 고기는 너무 좀 그거하고.
진짜 너무하네. 우리 누나가 사준 고기를.
어? 아, 고기 먹자, 고기 먹자. 고기 먹자. 오! 음!
내 나중에 치울게.
이걸 뭔가 아쉽지? 이 아쉬움을 내가 달래줄게. 오랜만에 우리 그 미국에서 같이 여행 다니면서 식비를 1,000원짜리 피자로 때웠던 그때 그 시절.
고기는 다음에 먹는 걸로 하자.
<laughs> 다음에 먹자. 배불러서 못했다. 야, 소화 잘 되네.
내 영상 큰일 났다 이제.
<laughs>
누가 계속 자꾸 뭐 먹자 뭐 먹자 해가지고.
누나 죄송해요. 다음에 먹겠습니다. 네, 못 먹겠다.
아, 나 못 먹겠다.
치워 되나 혹시?
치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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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